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저기 앞에 보면은 지금 보급이 떨어져 있어요. 저 보급을 꼭 먹어야 되는데 말이죠, 요 앞에 좀비들이 쫙 깔려 있거든요. 그래서 말이죠, 오늘은 세계 최고의 변장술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가 바로 앞에 있어도 절대 걸리지 않는 최고의 변장술은 무엇이냐? 바로 이렇게 나뭇가지를 확 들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누워요. 짜잔. 절대 안 보여 이러면은 절대 보이긴 하는데, 아무튼 앞에서 보면은 보일랑 말랑 보일랑 말랑 하니까 괜찮습니다. 자, 그럼 천천히 앞으로 전진해 볼게요. 절대 걸리지 않을 거야. 부시 잠깐 위험하니까 딱 숨어. 잠깐 위험할 만하면 딱 부시에 숨. 나한테 오는 것 같죠 지금? 나한테 제발. 아, 야, 걸렸어. 야야야야, 살려주세요. 잠깐만. 이 녀석 나한테는 후라이팬, 아이 쓸모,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이 후라이팬 살려줘. 오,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오, 도망가. 이제 안 쫓아오나? 아유, 다행이네.
나와요!
뭐야? 어이, 박사님 여기서 뭐하고 있어요? 왜 바닥에 누워있어?
누워있다니요? 길리슈트로 변장을 한 겁니다.
변장이요? 근데 있잖아요, 이거 너무 잘 보이지 않나요?
아무튼 위장하는 데는 길리슈트만한 게 없어요.
길리 슈트만한 게 없다니 이렇게 눈에 잘 띄는데. 어디 보자. 아이 그래. 아이 좋아. 이제 좀 눈에 덜 띄네.
흠흠흠흠흠흠흠.
아, 뭐라고요? 정말요? 의심스럽긴 하지만 뭐 일단은 잘 받아갈게요. 박사님 감사합니다. 오자. 오, 한 번에 입어졌네. 아이 다행이야. 아이 그럼 박사님 저 먼저 갈게요.
느느느느느느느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어디 있는지 보이시나요? 아, 이제 보이구나. <laughs> 아니 보이긴 하는데 지금 저 앞에 있는 좀비들한테는 제가 지금 풀떼기로밖에 안 보일걸요. 왜냐면 저는 지금 길리 슈트를 입었거든요. 이 길리 슈트를 입으면은 마법처럼 일반 잔디랑 구분이 잘 되네요. 아무튼간에 이 길리 슈트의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. 이렇게 앞으로 가면 절대 안 걸린대요. 글쎄 봐봐, 지금까지 야 걸린 것 같은데. 야 걸렸잖아. 이거 아무짝에도 쓸모없어. 야야 보급 누가 먹었는데? 안돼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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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, 저리가! 훗! 무빙, 무빙! 하지만 나의 무빙은 아무도 따라올 수 없지. 야, 겁나 잘 따라오잖아! 살려줘요! 좋아. 이대로 끝날 순 없다, 이 녀석. 내 후라이팬 맛 좀 봐라. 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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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. 오, 팅팅, 탱, 탱, 후라이팬 놀이. 아, 도망가! 여러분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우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이 키놈의 길리 슈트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. 숨어, 숨어, 숨어. 잠깐만, 안 쫓아오잖아. 게이득! 자, 근데 보급은 어디서. 보급도 이렇고.